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to 부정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는요, 어, 선생님이 수업해보면 많은 학생들이 어, 어려워하는 파트예요. 어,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유를 어, 오늘 하나씩 수업하면서 그 이유를 말씀해 드릴 테니까 공부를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꼼꼼히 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념을 보면요, to 부정사 할 때 부정이란 말을 의미를 아셔야 되는데 이 부정의 의미는 뭐냐면 부정, not, never가 아니고요. 자, 아니 불자에 정할 정자에 쉽게 말하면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말을 붙였어요. 왜 그런 말을 붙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 부정사의 형태는요, to 뒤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자, 어, 원장 선생님이 한창 영어를 열심히 공부할 때 영어 세계에 가봤는데요. 동사가 막 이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어, 왜 우냐 봤더니 자기는 영원히 동사로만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 슬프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 누군가가 도움을 주는 걸 봤거든요. 자, 동사야, 너 앞에 to를 붙여라. 그러면 너가 원하는 것은 뭐든 다 변신할 수 있다, 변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동사가 이제 변하게 됐는데요. 자, 그 얘기는 좀 이따가 하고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형태는 to를 동사 원형 앞에 to를 쓰면 되고, 자, 이렇게 동사 앞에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이면 동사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사 앞에 to를 붙이게 되면요, 이 동사는 자, 첫 번째, 자, 명사로 바뀔 수, 변할 수 있어요. 명사로. 동사인데. 그죠? 자, 두 번째는요, 또 뭐라고 했냐면 형용사로도 바뀔 수 있어요. 자, 화란 말은 원래 형용사가 아닌데 형용사로 바뀌었단 말입니다. 또 하나는 동사 to를 붙이면요, 자, 동사가 부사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놈이 바로 to죠, to. 동사 앞에 to만 딱 붙이면 명사가 되기도 하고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부사가 되기도 하는데 뭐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뭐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to를 봤을 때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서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거든요. 자, 뭐 일, 일 더하기 이 이렇게 하나일 때는 쉽잖아요. 근데 경우의 수가 많을 때는 굉장히 여러분 이 확실히 공부가 되기 전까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꼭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명사가 됐다는 건 뭘 의미하냐 그러면은, 자, 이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동사가 명사가 되면 주어가 될 수 있어요. 또 두 번째는요, 목적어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자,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예를, 그 여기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주어. 자, to play soccer is interesting. 자, 보면은 자, play soccer, to를 빼면 play soccer는 축구하다잖아요. 이 play soccer는 play soccer는 절대로 주어가 될 수 없어요. 하지만 to를 붙이는 순간 얘는 이렇게 축구하다에서 축구하는 것은으로 바뀔 수 있어요. 자, 적어볼게요. 축구하는 것은. 축구하는 것은 재밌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이렇게. 너무 신기하죠? 어, 동사가 갑자기 명사가 돼서 주어로 쓰인다니. 여러분, 그죠? 두 번째, 목적어. 자, 나는 원한다, 축구하기를 원한다인데요. 이렇게 또 여기 보세요. 여기 to를 갖다가 어, 없으면 축구하다인데 to를 붙이니까 이번에는 목적어로 쓰여서 이렇게 이것이 목적어로 쓰였어요. 자, 아직 여러분 목적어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자, 목적은 바로 뭐냐면 이 동사, 이 동사의 대상이, 동사의 대상이 목적어예요. 해석 어찌 한다? 축구하는 것을, 목적어니까 축구하는 것을 이렇게 을을 붙여서 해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해석 방법이 이미 벌써 명사에도 주어, 목적어일 때 다르죠, 그죠? 해석 방법도 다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보어는요. 자, 보어는 뭐냐면 주어를 설명하는 게 보어예요. 주어 설명. 그래서 내 취미는 뭐다? 내 취미는 뭐예요? 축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역시 to play soccer가 이렇게 보어로 올 수 있습니다. to가 없으면 동사는 보어로 쓸 수 없습니다. 그죠? to를 쓰면서 이게 비동사의 보어로 쓰였죠. 축구하는 것이다. 축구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어, 동사 앞에 to를 붙이니까 굉장히 쓰임이 다양해졌네요. 이미 명사 하나 봤는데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는 걸 봤습니다. 자, 두 번째 to 부정사 앞에 어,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형용사가 되면요. 형용사가 돼서 이제 뭐 하겠습니까? 여기는 자, 명사를 수식하죠. 명사 수식.
자, 명사 좀 보겠습니다. 자, 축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 목이 말랐어요. 자, 그래서 보니까 I need water to drink 했는데요. 이때 to drink가 뭐냐면, 자, 보세요. 자, to 부정사가 형용사화되어서 명사를 꾸밀 때는요, 어, 이렇게 꾸며주는 명사 뒤에서 항상 뒤에서 꾸며요. 그래서 뭐냐면, 자, 나는 필요하다, 물이 필요한데 어떤, 어떤 물이냐면, 이렇게, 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서, 이렇게. 나는 물이 필요하다. 어떤 물입니까? 마실 물. 꾸며주니까 뭐뭐 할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마실 물. 마실. 마실로 해서 앞에 있는 물을 갖다가 꾸며줬죠. 우리랑 반대죠. 그죠? 영어는 이렇게 뒤에서 꾸며요. 자, 잘 보세요. 우리말은 마실 물에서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지만 영어 to부정사는요, 반드시 꾸며주는 명사 뒤에 와요. 그래서 water to drink, 마실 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형용사화 된 것은 한 개만 보고요. 자, 부사도 뜻이 여러 가지가 더 있지만 여기서는 기본적인 꼭 알아야 될 거 한 서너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사적인 용법에서는요. 자, 문장에서 자, 의미가 자, 목적으로 쓸 때가 있어요. 목적. 목적은 해석을 뭐뭐 하기 위해서 하는데요. 자, I play soccer to be a player every day. 예를 들면은 나는 축구를 합니다. 왜요? 축구하기 위해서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보면은 나는 축구를 한다 문장이 끝났는데 여기 추가로 to be a player가 나왔죠. 그죠? 자, soccer를 집어 넣어도 괜찮겠습니다. 자, 내가 축구를 하는 목적이 뭐냐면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 축구를 한다. 동사를 꾸몄죠? 동사를 꾸몄기 때문에 이건 부사인 거예요. 그렇지만 의미적으로 봤을 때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을 해야 돼요. 하기 위해서. 자, 선수가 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또 달라졌죠? 자, 나는 축구를 합니다. 선수가 되기 위해. 두 번째 해볼게요. 두 번째. 자, 감정의 원인.
자, I'm happy to play soccer. 자, 나는 행복해요. 행복해요. 자, happy가 나왔죠. Happy. Happy 외에도 감정이, 감정을 표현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그 뒤에는 왜 그런 감정이 나오는지를 to 부정사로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왜 행복합니까? 축구를 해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happy 감정의 원인을 표현하기 위해서 축구를 해서 해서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결과. 자, he grew up. 그가 성장했어요. 그 성장한 동사의 결과 뭐가 되냐면 to be a soccer player. 축구 선수가 되었어요. 요렇게. 이 동작, 이 grew up이라는 동작의 자, 결과로 뭐가 됐냐? 축구 선수가 되었다. 결과, 축구 선수가 되었다. 이렇게 결과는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자, 한 개만 더 할게요. 자, 판단의 근거. 판단의 근거. 자, he must be a soccer player. 그는 축구 선수임에 틀림없어요. 왜? 자, to get a lot of goals. 많은 그런 골을 넣는 걸 보니까 축구 선수 틀림없다 해서 이렇게 판단. 자, he must be a soccer player. 그는 축구, 축구 선수 틀림없다 해서 이때 must는 강한 추측입니다. 그죠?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나면요. 이 판단을 내린 것에 대한 근거를 말해야 돼요. 그 근거를 to부정사가 표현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조금 길었지만 동사 앞에 to를 붙임으로써 동사가 명사적으로, 형용사적으로, 부사적으로 쓰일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태를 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부정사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예문까지 확실히 이해를 해서 공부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